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10월 29일 새벽 1시가 넘었습니다. 전옥현의 안보정론 마지막 심야방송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요, 제 심야방송을 많이 보시기 때문에 제가 잠을 자지 않고 계속 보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성원 그리고 이 구독 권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첫 뉴스는요, 공수처 뭐 형편없다는 건 뭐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근데 이렇게까지 형편없는 거는 잘 모르실 거예요. 지금 공수처 1호 기소 체포영장이 기각됐고 바로 이어서 구속영장을 1호 구속영장을 청구했어요. 누구한테? 손준성 검사한테. 왜 그랬겠습니까? 경선 일정이 11월 5일 다가오니까 빨리 윤석열 총장 소환 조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여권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그 여권의 시나리오에 맞추다 보니까 무리하게 그야말로 체포영장마저도 기각이 됐는데 그거보다 더 무거운 구속영장을 청구해가지고 기각이 됐어요. 이런 망신을 당했는데도 김진욱이 버티고 있어요. 김진욱이 잘라내는 캠페인을 벌여야 돼요. 자, 그러면 뭐 체포영장, 구속영장 기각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지금 보도를 보면 중앙일보가 맨 먼저 단독 보도를 했고요. 나머지 언론에서 이제 대대적으로 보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손준성이라는 이름, 대검 조직도를 보고 이 조직도에 근거해서 말하자면 구속영장, 고발 사주 의혹이 있다 이렇게 주장했는데요. 대검 조직도에 손준성의 이름이 딱 들어가 있는 조직도도 못 구하고 그 조직도에다가 손준성이라는 이름을 말이죠, 수기로 손으로 써서 넣었다는 거예요. 이걸 봐라. 이러니까 고발 사주 의혹이 맞다. 이렇게 주장했다는 거예요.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느냐. 그리고 더 웃기는 것은요, 이 구속영장에다가 그야말로 이 손준성과 그 아래에 있는 성상욱 수사정보 2 담당관인데 둘이서 공부했다고 보는 울산의 상급 검찰 간부를 성명불상이라고 적시했고, 또 이 김웅 의원에게 보낸 기사, 그리고 페이스북 캡처 사진, 제보자 지현진 씨에 대한 설명 판결문을 손 검사에게 보내고 또 손 검사 지시로 최강욱에 대한 고발장을 썼다는 검찰 공무원, 이런 모두 사람을요 성명불상으로 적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김웅과 함께 여권 인사 고발을 공모했다고 본 당시 미래통합당 인사 역시 성명불상으로 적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발사주 의혹의 지시자, 또 이 고발장 작성자, 공모자 모두가 성명불상이에요. 그러면 이 성명불상이, 이 구속영장이 A4 용지 12장짜리인데요. 12쪽짜리 이 분량의 구속영장에 성명불상이라는 단어가 몇 번이나 나온지 아십니까? 23번이나 나왔대요. 이게 대한민국 공수처의 구속영장이에요. 23번. 그 다음에 더 얼빠진 것은 뭔지 아십니까? 대검 간부 이름조차도 제대로 못 썼어요.
대검 간부 이름이 그 당시에는 옳은 이름은 대검 차장검사가 누구냐면 구본선 차장검사예요. 지금 현재는 이제 법무연수원 연구위원으로 가 있는데 구본선이 맞는데요. 이 구본선이라고 적어야 되는데 대검 차장검사 작년 4월달인데 조남관으로 잘못 적은 거예요. 조남관이는 이게 작년 4월달 얘기인데요. 그 이후 6월달에 조남관은 구본선의 후임으로 부임을 했어요. 자, 이걸 보고 이 검찰에서는 당시 대검차장이 누구인지는 윤 총장으로 가는 보고라인을 구성하는 하나의 본질적인 문제인데 기본적인 사실관계조차도 파악을 못하고 이렇게 구속영장에다가 조남관 대신에 엉뚱한, 이 구본선 대신에 엉뚱한 조남관을 갖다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까지 엉터리 구속영장을 청구했으니 더더욱이 엉터리 구속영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여러분께도 제가 보고해드렸지만은 이 사건의 배경을 서술하면서 말이죠. 윤 총장과 관련된 내용에 5,000자 이상을 할애했다는 거예요. 윤 총장과 관련된 5,000자. 그러니까 이 6가지 항목, 즉 판사 사찰 문건 작성 및 배포, 그 다음에 윤석열 장모 대응 문건 작성, 채널A 사건 감찰 및 수사 방해, 그 다음에 윤석열 징계에 대한 법원의 판결, 그러니까 여권이 윤 총장을 공격할 때 활용했던 내용 6가지 항목이나 5,000자 이상을 할애해서 이 손준성 구속영장에 써놨어요. 이 세 가지만 보더라도 얼마나 엉터리 수사를 했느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손준성 검사의 경우에는요, 직권남용죄, 공무상 비밀누설죄, 공직선거법 위반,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그 다음에 형사사법절차 전자화 촉진법 위반, 이 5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이렇게 엉터리 구속영장을 쓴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법조계에서는요, 공수처 수준이 이런 정도일 줄까지는 몰랐다. 아무리 수사가 덜 됐다 하더라도 사람을 구속하려는 영장심사에서 사실관계조차 잘못된 자료를 들고 들어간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 보통 당시 자료를 확보하지 못했으면 그냥 구두로 설명하는 것이 맞다. 공수처 검사들이 이 정도로 무리하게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면 수사 능력을 언급하기 이전에 수사권 남용 문제가 제기되어도 할 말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까지 지금 비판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정도가 되면 이거 공수처 이거 빨리 없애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사실관계, 아주 단순한 사실관계조차도 제대로 구속영장이라는 그 엄중한 문서에 쓰지 못하는 이 대한민국의 공수처. 여러분들 뭐 이건 비판 정도가 아니라요. 글쎄요, 법으로 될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공수처 해산, 해체, 말하자면 주장해야 될 것 같고, 국민의힘에서요, 공수처의 해체 관련 입법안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제대로 이 공수처 이 폐지 투쟁을 좀 벌이십시오.
자, 이번 두 번째 문제는요. 지금 대장동 사건이 지금 이제 노태우 대통령의 서거와 장례 문제에 대해서 다소 뒤로 좀 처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 사이에 검찰에서는 지금 저 남욱, 그다음에 정영학, 김만배, 또 곽상도 아들 이런 사람들을 소환 조사를 해서 김만배에 대해서는 영장을 재청구하는 방향으로 지금 검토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 사이에 지금 현재 어제 오늘 사이에 많은 뉴스가 나온 것이 바로 황무성 일대 사장이 사퇴한 것과 관련해서 이미 녹취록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녹취록은 누구하고 되어 있냐면 황무성하고 유한기 당시 기획본부장하고 싸우는 얘기예요. 너 사퇴해라. 이게 이재명 시장의 뜻이다. 이렇게 압박하는 거예요. 이재명과 정재상이가. 자, 그런데 이 과정에 있어서 뭐가 또 이제 새로 나타났냐면 황무성 사장을 사퇴를 압박한 것이 아니다. 사퇴를 그냥 권유했을 뿐이다. 왜? 그 당시에 2억 원을 뇌물을 받아가지고 사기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황무성 사장의 명예를 위해서 사퇴를 권유했지 사퇴를 압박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유한기 당시 기획본부장은 입장문을 내놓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황무성 사장 전혀 그 2억 사기하고는 관계가 없다. 오히려 자기가 돈 빌려줘가지고 못 받고 있다. 왜 거짓말하냐. 이렇게 해서 지금 둘이 맞붙고 있고 대립되어 있어요. 이러는 과정에서 유한기가 말이죠. 김만배한테 2억 원을 챙겨 받았다. 이런 내용을 원희룡 지사가 전격적으로 폭로했어요. 그리고 검찰에서도 유한기가 2억 원을 받아먹었다. 예. 이 사퇴 압박과 관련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혐의를 잡고 수사 중에 있다라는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황무성과 그 다음에 유한기 간의 갈등, 대립된 입장문이 지금 반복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재명 측에서도 당연히 이 시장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 딱 잘라서 선을 긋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황무성 측에서는 그러면서 이게 자작극 아니냐 이런 지금 이 반박이 나오고 있어요. 자작극. 그래서 이제 이 후보 측에서 이 모든 것이 자작극인 것처럼 이렇게 꾸며나가니까 황 사장도 입장문을 내서요. 내가 자작극을 볼 이유가 뭐가 있냐. 예, 이렇게 반박을 하고 그야말로 이 불합리하고 비상식적인 일로 인해서 저에게는 큰 수치심이었기 때문에 이를 알리지 않고 지내왔는데 최근에 이재명 전 시장이 대장동 게이트를 보고 거의 큰 후회를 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 녹취록을 결정적으로 공개하게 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재명이가 국감장에서 너무 그야말로 거짓말을 많이 하니까, 즉 황무성 사장을 가지고 역량 있는 사람이었고 더 있었으면 했다. 이 후보가 정말 그렇게 생각했다면 당시 저에게 한마디라도 했어야 하는 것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든다 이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재명 시장이 국감장에서 이렇게 얘기한 거 한 번도 들어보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거짓말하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지금 문제가 이제 복잡해지고 있고, 유한기의 2억, 이제 수뢰 행위도 검찰의 수사선상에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황무성 사장이 또 이 폭로한 것 중에 하나는요, 대장동 공모 지침서가 변경됐는데 느닷없이 자기도 모르게 말이죠. 그 보고돼 가지고 공모 지침서에 1822억 고정수익을 가져가는 현재의 방식으로 이미 바꿔져 있더라. 본인은 즉 공사가 투자 지분만큼 50% 이익을 가져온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고 딱 캡이 씌워져 있었다 이거예요. 1822억으로. 이렇게 도시공사가 50% 갖고 왔어야 되는데 1822억으로 고정수익만 딱 가져오게 되는 바람에 나머지가 어디로 갔냐? 화천대유하고 천화동인한테 다 넘어갔잖아요. 8천억 정도나 되게. 이래서 이거는 무슨 특정 세력, 즉 불순 세력이 여기에 개입했을 가능성이 매우 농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 유한기 본부장의 2억 수수 정황과 관련된 이제 수사가 또 새로운 수사거리가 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유한기 본부장은요, 화천대유가 포함된 하나은행 컨소시엄이 선정되는 과정에서 절대평가 심사위원장을 맡은 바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이런 2억 수설, 그러니까 김만배하고 남욱이 전달해줬다는 거거든요. 2억을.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유한기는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대장동 사태가 말이죠, 굉장히 이 수사의 범위가 커지고 있어요. 뇌물 문제, 특혜 로비 문제에 이어서 직권남용으로까지 지금 확대되고 있다라는 TV조선의 보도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이 검찰이 말이죠, 이런 뇌물, 로비, 그 다음에 직권남용 문제에 있어서까지 제대로 수사할지는 우리가 전혀 기대할 수가 없는데 한계가 있다. 그래서 특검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홍준표 후보. 이 홍준표 후보가 이제 상당히 지금 뭐 지지율이 굉장히 급등하고 있어요. 다만 당심의 아직 움직임이 민심의 움직임에 따라가지 않는 그런 한계 상황이 있지만은 굉장히 지금 급등하고 있는 것은 하나의 여론 지표로 볼 때 그 추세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입장문을 지금 윤석열 총장과 대립되는 입장문도 많이 내놓고 있는데요. 방금 전에 여의도 캠프 사무실에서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힌 내용 지금 보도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대선 역할론과 관련해서요, 본선에서 도움이 될지 안 될지를 보고 판단해야 되겠다. 11월 후보 선출 이후로 김종인 역할론이 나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그 모든 것은 본선에 따라 하지 개인 감정이나 그다음에 호프로로 정치하지는 않는다. 경선 후에 가장 중요한 건 원팀 정신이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발언은 바로 뭡니까? 본선 전략 차원에서 접근해야 한다는 원칙론적 입장을 밝히지만은 야권에서 제기되고 있는 김종인 역할론에 대해서, 왜냐하면 김종인 역할론은 특히 이준석 대표가 굉장히 강하게 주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상당한 거리를 두는 언급으로 해석이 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이재명 이 대장동 개발 관련 의혹, 지지율이 안 움직이고 있잖아요. 오히려 뭐 올라가기도 하고요. 이런 것과 관련된 질문에 대해서는요, 이재명 후보가 대장동 비리에도 불구하고 건재한 이유는 진영 논리 탓이다. 그렇지만은 오래 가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입장을 내놓고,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서는요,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 인수위원회 시절에 감옥으로 보내겠다. 이재명을. 이것은 정치 보복이 아니다. 대장동 문제는 결국 본인이 대통령이 돼 이재명을 감옥에 보내는 것 빼고는 해결 방법이 없다. 아주 초강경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당연한 얘기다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승민 후보와의 단일화와 관련된 지금의 루머, 찌라시 내용과 관련해서는요, 나는 찌라시 정치는 하지 않는다. 딱 잘라서 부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윤석열 총장 캠프의 대리투표 논란, 그 다음에 울산 시당 위원장 신분으로 캠프에 합류한 박성민 의원의 중립성 논란, 이런 것과 관련해서는요, 부적절한 행위고 당에서 적절하게 처리해 줄 것으로 믿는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요, 윤 총장과 관련해서는 당심이 민심을 이기려 하면 이 당은 대선에서 이길 수 없다. 망할 것이다. 홍준표는 2030 지지로 골든크로스가 이룬 지 한 달이 넘었다. 그걸 아직도 장년 세대들이 잘 모르는 것 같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 문제에 관해서는 안 후보하고 연대하는 문제는 홍준표만이 가능하다. 다른 후보들보다 정치를 가장 오래 했고 협상도 잘하고 안 대표와의 나름의 신뢰관계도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당을 재건해야겠다는 일념으로 나간 게 지난 대선이고 패전 처리 투수였다. 이제는 승리 투수를 할 자신이 있다는 입장으로 이번 대선에 임하고 있다. 이렇게 입장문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렇게 홍준표와 특히 윤 총장 간에 이런 이 설전이 계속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초선 의원들 35명이 과열 양상을 우려하는 입장문을 성명을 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요, 노태우 전 대통령 장례와 관련한 뉴스를 다 말씀드리면, 정부 차원에서는요, 이 전국에 분향소를 설치하지는 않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하겠죠. 왜냐하면 국가장으로 하는 거에 관해서도 내부적으로 지금 굉장히 비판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무서워가지고 분향소 설치를 안 해요. 예. 자, 그래서 서울에서는 서울광장에 차려진 시민 분향소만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3시께는요, 노 대통령 부인 김옥숙 여사, 그리고 장녀 노소영, 아들 노재헌 변호사 유족이 참관한 가운데 입관식이 있었고요. 측근들 20명도 자리를 지켰습니다. 입관식은 오웅진 신부 주교하에 천주교식으로 진행됐고, 불교 등 다른 종교 관계자들은 입관식 대신에 연결식에 함께 하기로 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노소영 관장은 입관 후 조문객에게 아버지가 편안하게 돌아가셨고 얼굴이 살아 계셨을 때보다 편안했다 이렇게 전하고 있고, 노 변호사도 얼굴을 뵈니까 편해 보이시더라, 잘 가셨을 것 같다 이런 입장을 내놨고요. 그리고 오늘 반기문, 김기춘, 윤여준, 이정현, 염돈재 전 청와대 정책비서관 등 전관계 인사들의 조문행렬이 이어졌습니다. 김종인 비대위원장, 박철언 정무 제1장관은 전날에 이어서 다시 빈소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김창룡 경찰청장, 황기철 국가보훈처장도 빈소를 찾아 유족을 위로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에는 이순자 여사가 또 조문을 했고요. 그리고 이 임재길 정무수석, 김옥숙 여사 오랫동안 여러 일을 했기에 옛날 이야기와 건강 이야기 정도는 했다. 이렇게 이순자 여사의 조문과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 브라질, 아프가니스탄, 터키, 카타르, 불가리아 각국 주한 대사들도 빈소를 찾았다. 그리고 재계에서는 신동빈, 허창수 전경련 회장, 이어령 이화여대 교수, 홍석현, 서승환 연대 총장, 조계종 총무원장인 원행스님, 원불교 오우성 교정원장, 그래서 학교와 종교계의 조문 발길도 이어졌고요. 방송인 뽀빠이 이상용 씨도 빈소를 찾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오후에는 한 노인이 잠시 난동을 피워서 경찰이 출동해 제지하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제 모든 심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히 주무십시오.